다음은 건강증진과 소관 결산 승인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정혜숙 건강증진과장님 예산에 설, 아니, 결산에 대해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건강증진과장 정혜숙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존경하는 반인숙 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건강증진과 소관 이천이십 회계연도 일반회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설명자료 일 쪽 이천이십 년도 결산 총괄 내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건강증진과 총예산은 십사억 칠천구십오만 육천 원으로 지출액은 십삼억 일천이십만 구천일백삼십 원입니다. 집행 잔액 중 국도비 반납금액이 일천사백삼만 이천오백오십 원이며 시비 잔액은 삼천구백육십팔만 일천칠백삼십 원입니다. 집행 잔액의 주요 요인으로는 포괄적 보건서비스 제공사업에서 지역사회 중심 금연지원서비스, 지역사회 통합건강증진사업비 잔액 등 국도비 반납액 사백칠십일만 오천일백육십 원과 시비 잔액 일천일십사만 팔천삼백팔십 원이 발생하였고, 질환관리 사업에서는 전액 시비 사업으로 사십구만 구천칠백 원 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리고 인력 운영비는 공무직 금연사업 상담사 일 명 육아휴직 및 한방진료실 임기제 직원의 중도퇴사로 인건비 잔액이 국도비 반납금 구백삼십일만 칠천삼백구십 원과 시비 이천육백사십사만 사천오백이십 원이 발생하였습니다. 건강증진과는 예산 현액, 현액 대비 팔십구 퍼센트를 지출하였고 칠 점 삼 퍼센트는 이월되었으며 이 점 칠 퍼센트의 집행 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단위 사업별 결산은 결산 총괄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단의 이용 현황은 해당 사항 없으며 제이 쪽 전용 현황에 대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통합건강증진사업의 집합, 대면 교육을 비대면 걷기 챌린지로 변경 진행하면서 우수시민 보상용 모바일 문화상품권 구입을 위하여 행사 운영비 삼천오십만 원을 기타 보상금으로 삼백오십만 원을 전용하였습니다. 다음은 변경 현황과 이체 현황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이쪽 이월 사업 내역 중 명시이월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비 지원 사업인 초등학생 치과 주치의 사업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업기간이 이천이십일 년도로 변경됨으로써 전액 명시 이월하였습니다. 또한 보건소 한시 인력 지원 사업은 전액 국비 지원 사업으로 코로나십구로 인한 보건소 업무 정상화 추진을 위하여 인력 네 명의 인건비 지원 사업입니다. 사업 기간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서 일 개월 늘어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로 지침이 변경되어 집행 잔액을 명시 이월하였습니다. 삼 쪽 사고 이월 계속비 이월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세부 사업별 집행 잔액 내역 중 백만 원 이상 집행 잔액이 발생한 사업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활기찬 노후생활교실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휴강으로 강사비 및 시책 업무 추진비 등 백팔십일만 천육백 원의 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건강도시 사업은 검사 장비 유지 보수비 잔액과 주민건강지도자 교육 및 활동 보고의 취소 등으로 집행 잔액 백구십육만 천삼백 원이 발생하였습니다. 지역사회 통합건강증진사업은 건강증진사업 관련 행사 중단으로 행사 운영비 잔액 이백십삼만 칠천사십 원이 발생하였습니다. 지역사회 중심 금연지원 사-, 서비스 사업은 행사 운영 강사비와 금연 상담을 위한 기간제 근로자 인건비 시비 추가 편성으로 오백구만 삼천삼백일십 원의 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지역사회 통합 건강증진사업 운영 인건비는 코로나십구로 기존 출장 업무가 취소되어 여비 잔액 사백육십오만 팔천오백구십 원이 발생하였습니다. 지역사회 중심 금연지원 서비스 인건비는 공무직 금연상담사 일 명의 육아휴직으로 천이백오십칠만 이천이백팔십 원의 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금연사업 운영 인건비는 금연단속원 이 명 인건비 및 사회보험료 잔액이 백육십육만 육천팔백사십 원이 발생하였습니다. 한의과 진료 운영 인건비는 한방실 간호사의 중도 퇴사로 인건비 및 사회보험료 이 개월분 육백팔십팔만 칠천칠백사십 원의 집행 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상으로 건강증진과 소관 보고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적 검토보고는 미리 나눠진 검토보고서 대신하겠습니다. 다음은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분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께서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영철 의원님.
예, 안정일 의원입니다. 예, 설명 잘 들었고요. 에, 전체적으로 틀 보니까 플러스가 팔십구 퍼센트네. 구십, 구십 퍼센트가 못 넘었네.
예, 팔십구 퍼센트 지출하였습니다.
예. 그, 그, 집행잔액 그 내역을 보니까 삼천구백육십팔만 천칠백삼십 원에서 보조금 정산 잔액이 꽤 많네요. 하여튼 이, 이 저기 그, 뭐요. 이게 저 천이백오십칠만 원짜리 지역사회 중, 그, 지역사회 중심 금연 지원 서비스 인건비 이거는 코로나 때문에 못해서 그런 건가? 이게 도비요? 국비요?
여기는 주로 저희가 여비가 많이 남은 부분이고요.
네.
인건비는 통합건강증진 사업에 대한 사업비 인건비는 거의 나갔고, 이제 그 코로나십구 때문에 여비 지출이 안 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뭐가 안 돼요?
여비요.
여비?
출장 여비 지출이 안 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아. 이게 보조금이 국비냐 도비냐 그거요.
국비하고 시비 다 같이 합해져 있는 사업입니다.
국비하고도 합쳐가지고.
예. 어.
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국비나 도비가 얼마, 우리 저 지출 잔액 시비가 얼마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냥 한꺼번에 몽땅 해놨네.
지금 통합 건강증진 사업 같은 경우는 네.
예.
사업별로 어, 많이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뭐 칠 대 삼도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분류가 되어가지고 자세한 것은 거기에 들어가서 이렇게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작년도 초등학생 치과 주치 사업 해가지고 이제는 이 호를 이제 시켰는데요.
네네.
올해도 또 이 호를 시켰겠네.
아니요, 올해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유월부터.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해?
네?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떻게 해?
아, 지금은 이제 학교가 정상적으로 어느 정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치과 주치의 사업에 대해서는 다 이미 다 어, 사업이 어떻게 진행된다는 거 보고가 됐고 유월 일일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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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어, 그러니까 작년에 못했던, 어, 올해 오 학년하고 네. 올해 사 학년, 사, 오 학년 해갖고 삼천육백오십 명 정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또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박상순 의원님.
그 우리 그러면 명시이월했던 치과 주치의 사업 지금 사 학년, 그러니까 전년도에 어떤 명시이월했던 사 학년생들하고 아니, 예, 그러니까 올해는 이제 오 학년이 됐겠죠.
예, 올해, 아니, 올해, 예,
사, 오 학년 지금 같이 시작을 통합해갖고 진행을 하시는 건데 지금 유월부터 지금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 같이 시작하고 있어요. 네. 그 전에 이제 뭐 어떻게 한다는 거 다 설명이 다 안내가 됐거든요.
네.
그리고 유월 일일부터 지금 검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유월 일일부터.
네, 네.
어, 예, 무튼, 여튼 또 명수가 또 배로 아마 늘어났기 때문에 지금 한 그 병원, 일반 병원 같은 경우에는 여튼 가능한, 접종 가능한 지정 의원이 한 몇, 몇 군데 정도 지금 되어 있는 거예요?
네, 네. 지금 이십사 개 의원이 참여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개소.
예.
그 예약제로 지금 운영이 되는 건가요?
예, 예약제로 하고 있습니다.
아. 더불어서 아까 지금 인건비 중에 그 한의과 진료 부분인데 인건비 중에서요, 한의과.
네? 예. 아, 거기는 중간에 한 명이 퇴사해가지고, 예.
아, 그럼 인원, 현재는 인원 충원돼서 정상적으로 가동되고 있습니까?
아, 충원됐습니다. 다시. 네, 네, 네.
아, 예. 알겠어요. 이상입니다.